안녕하세요, 루파입니다. 제가 오늘 어, 구구를 잡았어요. 그리고는 구구뿐만 아니라 어, 횃불도 위로 올렸고 송장도 만들고 이로치 깨비참과 꼬렛도 잡았어요. 우선 어, 유리를 캐서 아니 모래를 캐서 유리를 만, 구워서 만들 거예요. 어, 먼저 콤팡이다. 콤팡 먼저 잡고 할게요. 음. 어, 잡았네요. 어, 우선 모래를 어, 어, 어. 우선은 어, 티그다라. 넌 독간에 든 쥐야. 아, 아, 내가 독간에 든 쥐구나. 우선은 어, 콤팡도 잡았, 어, 가지다. 가지도 먼저 잡고 구울게요, 모래를. 그리고는 제가 일, 이, 오일에만 영상을 올려요. 그리고는 제 목표가 각자 모든 바이옴에 가서 포켓몬을 잡을 거예요. 윈, 오케이, 윈디도 잡았어요. 그리고 이상한 사탕이라는 걸로 열 개를 넣어서 포켓몬을 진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는 아이고. 포켓몬의 작업을 보면 구리를 이렇게 놓고 유리 넣고 포켓코인을 넣으면 로토무 도감이 만들어지고, 이걸로는 화석 복원기, 요거는 자전거, 요거는 저도 잘 몰라요. 그리고는 요걸로는 어, 사, 상인도 또 팔 수 있어요. 어, 셜커 껍질은 셀러를 죽이면 이 껍질이 나오거든요. 그걸로 만들 수 있어요. 유리를 만들었으면 이제 판유리를 만들 거예요. 어, 이제 여기도 깨끗하게 해주고, 고, 어, 이럴 정도 하고, 다음은 낫으로 바꾼 다음 양을 찾으러 갈 겁니다. 양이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양이다. 양털로 이제, 음, 침대를 만들게요. 이제 이걸로 다 만들었고, 우선 물속에 있는 포켓몬도 잡을게요. 예를 들자면 잉어킹이나 뭐 이런 거. 어, 아니면 다음 화에 잡을게요. 아이고, 이제 몬스터볼. 어, 못 잡겠네요. 어쩔 수 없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